할렐루야. <clears throat> 자, 우리 옆에 사람 마주보시고 힘차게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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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엄지척, 엄지척, 엄지척. 당신 최고입니다. 당신 최고입니다. <clears throat> 어, 어제 이제, 어제가 주일날인데 육이오예요. 그죠? 예, 오십삼, 오십 년도가 육이오가 뭔 날이었어요? 주일날이었어요. 어떻게 날짜가 주일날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뒤져보니까 열한 번 있었더라고. 칠십삼 년 오면서 주일날이, 예, 육이오가 주일날인 게 열한 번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인들한테 물었어요. 여러분, 이제 우리 교인들한테 만약에 그럴 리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되지만 전쟁이 난다면 여러분의 담임 목사 장경동 목사는 싸우러 나갈까요? 피난 갈까요? 어, 그래 한번 손 들어보라고 그랬어요. 자, 여러분 의견으로 한번 해요. 우리 장 목사님은 싸우러 나갈 거다. 어, 손 내리시고 피난 갈 거다. 어, 그런데 우리 교인들은 백 퍼센트 어, 목사님은 싸우러 나갈 거다 이렇게 손을 드는데, 아, 한 여자가 피난 갈 거라고 손을 들어. 어이, 싸가지 없이 저 보니까 우리 교인이 아니야. <laughs> 딴 교인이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다가 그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다시 묻겠어요. 여러분은 어, 그래도 안 되고 그럴 리도 없지만 그래도 만약에 전쟁이 나면 여러분 의견입니다. 나도 싸우러 나갈 거다. 손 내리시고 나는 피난 갈 거다. 제명해버려야 돼. 말은 오해하면 얼마든지 오해할 수 있는데 이해하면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고, 저와 여러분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라가 안전한 줄로 믿습니다. 내가 싸우자는 말이 아니고 사실은 그런 자세를 갖고 살아야 나라가 안전하다 그 말이요. 솔직하게 이게 역사 속에 아주 신기한 재밌는 얘기 좀 한번 오늘 해줘 볼게요. 창세기 구 장 팔 절을 가면 십팔 절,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을 가면 이런 떠지나요? 오케이, 오케이. 하, 진짜 아유, 아유, 저기 두 명밖에 없네 오늘은. 자, 이따가 그 두 명 <laughs> 제가 왜 이렇게 하냐면 이거 주는 건 별거 아닌데 기쁨은요, 그 기쁨과 감격은요, 여기 줬는데 여기까지 기뻐하잖아 이렇게.
지금 둘은 보약 한 재씩 먹은 거예요. 자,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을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시작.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그, 가만 있어, 가만 있어봐. 자, 노아, 노아가 있고, 어, 노아 마누라 있고, 예, 그 아들이 셋 있는 셈과 함과 야벳입니다. 예, 이렇게 아들이 셋이 나옵니다. 예, 자, 그런데, 예, 그런데 그 다음 절 시작. 노아의 이 세 아들로조차 백성이 온 땅에 퍼지니라. 그렇지. 그러니까 이전 때 있었던 사람은 다 소용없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요. 노아하고 마누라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여덟 명이 살았는데, 일단은 어, 우리 노아 형님한테 감사의 박수, 감사의 박수. 어, 지금 그 어른이 하늘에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늘을 향해서 감사의 박수. 그 왜 그러냐면 <laughs> 노아 한 분이 은혜 못 받고 순종 안 했으면 인류 끝났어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을 있게 하신 분이 누구야? 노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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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아야. 이순신 장군이 없었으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일본 사람이야. 어, 그러니까 한 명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하다. 그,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건데, 자, 그런데 아담부터 지금까지 온 역사를 추적하면 육천 년, 육천 년, 육천 년. 예. 노아부터 추적하면 정확하진 않지만 약 오천 년 전, 오천 년 전. 아브라함부터 지금까지는 약 사천 년 전. 그런데 대한민국 역사가 이천삼백삼십삼 년에다가 이천삼백삼십삼 년에다가 이천이십삼 년을 통한 사천삼백오십육 년 됐어요. 대한민국 역사가 정확하진 않아. 이거는 정확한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대충 대충. 그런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서 그래요. 왜냐하면 사천삼백오십육 년을 집어넣으면은 노아, 노아 때부터는 약 한 육백오십 년 후고, 육백오십 년 후고, 아브라함으로 치면은, 아브라함으로 치면은 약 삼백오십여 년 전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 셈이 황인종이고 함이 흑인종이고 야벳이 백인종이에요. 왜 세상은 세 인종이 살까? 간단해야. 노아의 세 아들 때문에 그런 거야. 그거 보면 성경이 그냥 알아. 여기서 일단 알고 넘어가야 될 게, 여러분 얼굴 하얀 사람 부러워하는데 그럴 거 없어. 막내요. 이제 얼굴 하얀 사람 보면 어이구 막내 왔네. 어째 한번 연습 한번 해봅니다. 얼굴 하얀 사람 보면 어, 어, 우리가 뭐요? 큰아들. 큰아들. 그런데 그런데 신기한 게 뭐냐면, 나는 이거는 믿지는 않는데 너무 신기한 어떤 부분이 있어서 그래요. 그게 뭐냐면은 아, 신기해. 창세기 십 장 이십일 절을 한번 가보세요. 창세기 십 장 이십일 절. 자, 천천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 세상이 나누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뭐요? 뭐라고? 아, 욕단. 그러니까 이 노아의 오 대 손을 가서 욕단이 나와. 욕단. 그런데 뭐가 신기하냐면 우리나라의 조상이 누구요? 이름이 단군. 단군. 에? 요, 요, 단, 단, 이게 안 신기해? 어, 어. 여기는 성경은 뭐라 그러고 욕단이라고 그러고 우리는 뭐라 그러고. 아니, 던군, 돈군, 둔군 그래도 되는데 왜 해필 이 단자가 이렇게 일치가 될까? 이야, 그지 그지. 그러니까 묵은할 수도 있지만 어, 그거 신기하다. 그런데 더 신기한 게 뭐냐면은 우리 단군 신화를 만들 때 그 외에 어, 환인의 아들 환웅이 땅에 저기 백두산에 내려, 내려와가지고 걔는 이제 남자인데, 아, 호랑이하고 곰이 우리도 사람 되게 해주세요, 우리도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laughs> 쑥하고 마늘 스무 개 쳐가지고 절대 굴에서 백 일 동안 기도하고 나오면 안 된다. 그러니까 거기서 막 기도하다 호랑이는 못 참고 나와서 지금도 어흥 어흥 하고 다니고, 이제 곰은 거기서 잘 견뎌가지고 여자가 돼가지고 그 환웅이하고 곰하고 얼라리 여자 된 그 곰하고 얼라리 꼴라리 해가지고 단군이 나왔다. 이런 걸 뻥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laughs> 뻥인데 신기한 게 뭐냐면 약간은 근거가 있어. 하나님이 인간이 됐다. 신이 인간이 됐다. 이 뻥이 성경에 약간 근거한 근거가 있더라고. 중국도 인류의 시작은 신이 인간이 됐다고 해서 그렇게 시작을 해요. 근데 이제 제가 놀란 게 뭐냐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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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문을 만든 사람이 노아 방주의 그 얘기를 알았던 것 같은 게 배선자를 쓸 때 보면 이 배가 여덟 개 입이 탔다. 이게 배선자거든요. 그러니까 여덟 개의 입구자잖아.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좀 이렇게 리얼하게 표현하면 주둥아리가 여덟 개가 배에 탔다. 이게 배선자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노아 홍수 얘기를 알고 있었던 것 같아. 진짜인지는 나도 몰라. 그냥 유추해 본 거야. 자, 그 말 금자를 보면은 나무가 두 개가 있는데 쳐다보는 걸 금해라. 그러니까 나무 두 개 볼씩이잖아. 이게 금할 금자야. 그러니까 뭔 나무요? 생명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쳐다보지 말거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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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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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시할 수도 있는데 너무 신기하잖아, 그지? 자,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아하, 이 성경의 이야기가 사람들 속에 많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나 보다. 그지? 어, 그러니까 노아 홍수 얘기를, 아, 함의 자손들이, 그렇지, 이 셈의 자손들이 얘기했을 거 아니요. 다 죽고 아빠가 방주 만들어서 우리는 살았다. 여덟 식구가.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한자를 만들 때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니냐라고 그냥 생각을 해봤다 그 말이야. 어, 어, 어. 자, 그래가지고 역사가 쭉 된 우리나라 역사 사천삼백오십 년에 전쟁을 구백삼십일 번을 해요. 우리나라가. 예, 그런데 오 년, 오구 사십오니까 오 년에 한 번씩 전쟁을 하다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전쟁이 나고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날 종료돼서 삼 년 일 개월 동안, 에, 전쟁을 하는데 이게 마지막 전쟁입니다. 이게 마지막 전쟁인데 그 뒤로 칠십 년 동안, 그러니까 오십삼 년생 이후로는 대한민국 역사 속에 참 뭐 없이 살았어. 전쟁 없이, 전쟁 없이, 전쟁 없이, 전쟁 없이, 전쟁 없이 살았는데 전쟁 없이 사는 것만 좋은 게 아니고 이렇게 잘 살던 때가 없어. 그러니까 대한민국 역사 속에는 오늘 우리가 제일 오랜 동안 제일 잘, 아, 감사의 박수, 감사의 박수. 그러면 왜 오 년 걸러 한 번씩 싸웠던 대한민국이 칠십 년 동안 전쟁 없이 살았을까? 하나님이 보호. 그만. 아니, 그러면 하나님이 보호했는데 육이오는 왜 났을까? 하나님이 보호했으면 육이오도 안 나야지. 그런데 하나님이 보호해줬는데 왜 육이오는 나고 지금은 없, 어, 안 났을까? 하나님이 보호하는데 그냥 보호하는 게 아니고 미국을 통해서 보호해 준 것은 아닌지. 예, 예. 물론 내 말을 틀렸다고 하는 네 말도 무지하게 많이 틀리는 줄만 알고 얘기하면 돼. 왜 그러냐면 사십오 년도 해방되고 미군이 안 나갔으면 전쟁 내가 볼 때 안 났을 거예요. 미군이 나가니까 전쟁이 났어. 미군이 안 들어왔으면 우리나라 전쟁 또 났을 거야. 미군이 들어와서 있는 바람에 그래도 여기까지 잘 온 거야. 물론 이렇게 하는 내 말에 약점도 있어. 그러나 내 말을 약점 잡는 네 말은 훨씬 더 많은 줄만 알고 얘기하라니까. 에, 에, 에. 아하, 뭔 얘기하려고 그러냐. 하나님이 보호하는데 니들 가만히 있어. 내가 다 볼게. 그게 아니고 사람을 통해서 보호한다는 거지.
사람을 통해서. 할렐루야. 예. 자, 그래서 가만히 보면은 엘리 때 있고 사무엘 때 있어. 사무엘 때. 예. 엘리 때 이스라엘, 사무엘 때 이스라엘 똑같은 일인데 요때도 적군은 블레셋이고, 그 다음에 사울 때 있고 사울 때 있고 다윗 때 있어. 다윗 때. 예, 똑같이 적은 블레셋이야. 여기도 여기도. 그런데 예, 또 있어. 모세, 모세. 모세 때는 블레셋이고 아말렉이야. 그런데 이길 때와 질 때의 차이가 나. 똑같은데. 아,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문제면은 하나님은 무조건 이기게 해야지. 그런데 하나님의 문제가 아닌 뭔 문제도 있다. 사람의 문제도 있다. 사람의 문제도 있다. 자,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을 가보면 사람의 무슨 문제가 있느냐, 요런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이 요런 문제. 시작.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그렇지. 자, 아, 뭐 하면 된다. 그런데 그게 반절만 맞는 말이야. 기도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여호수아는 나가서 뭐를 해야 돼? 가라! 가라! 지금 한국 교인들이 전부 다 뭐만 한다고 그래. 그런데 솔직하게 말해서 기도만 한다고는 교회도 많지 않습니다. 내가 볼 때는 그래. 기도도 안 하는 교회도 수두룩해. 제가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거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증거가 있는가? 시작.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이거는 누가 역사한다는 증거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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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그러니까 사무엘 때에 기도해서 이스라엘 이긴 건 누가 역사했다는 증거요? 그렇지, 그렇지. 다윗이 기도해서 이겼다는 게 누가 역사했다는 증거요? 그러면 지금 <laughs> 저는 조금 여러분이 볼 때 저는 좀 세, 유해. 에? 어, 좀 유하지? 그렇지? 예. <laughs> 그런데 <laughs> 이 유도 괜찮냐? 강도 괜찮지만 뭔 말인지 알죠? 어, 강할 때 강하고 유할 때 유하고 그것도 괜찮고. 지금 우리 교회 안에 <laughs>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드디어 우리 교인들도 다 지금 서명 다 하고 있어요. 지금 천 원짜리, 천 원짜리 서명 다 들어가고요. 예, 지금 목회자 세미나 제가 백이십 명 계속 하는데요. 이제 그 목사님들도 내일 이제 다 등록하기로 했어요. 예, 이거 놀라운 지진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뭐를 좀 하나 하고 싶냐면 요거를 하세요. 여러분에게 만나는 크리스찬이든지 여러분이 만나는 목사님이든지 누구든, 목사님, 목사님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증거가 있으세요? 목사님, 목사님은 하나님이 역사하는 증거가 있으세요? 시작.
어. 자, 이게 만약에 신부님이라면, 신부님, 신부님은 하나님이 역사하는 증거가 있으세요? 시작. 예, 그러면 있다고 그럴까 없다고 그럴까? 어? 그렇지, 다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하겠지. 그러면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하나님이 역사하는 증거에 어떻게 술 담배를 많이 드세요? 하나님의 역사가 술 담배로 나온다? 이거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죠? 아하, 그렇구나. 자, 그러면 다윗이 물맷돌을 던져서 골리앗이 죽은 게 다윗이 잘 던져서만 그럴까요? 하나님이, 아, 그러니까 천수 믿음의 사람의 공통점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가 있다. 자, 그러면 이러면 내가 이걸 보니까 내 축복이든지 내 건강이든지 하나님의 역사한 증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감사하죠. 그러면 그렇게 역사한 하나님도 좋아하실까 안 좋아하실까? 제가 알아낸 게 하나님도 어지간히 뭔가 이렇게 나타내기를 원하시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우리 하나님은요, 특이한 게 어떨 때는 저는 사실은 저는 저 욕하는 분 있어도요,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그렇게 기분 안 나빠요. 야, 누가 욕하면은 아, 그분의 수준이 나보다 훨씬 난가 보다 하고 말해버려 나는. 왜냐하면 나를 욕할 정도 되면은 거의 신의 경지에 이른 분이거든. 어? 그러니까 그런 분이 나왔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할 일이요. 그지? 아, 그잖아. 자기, 아니, 초등학교 나온 사람이 대학교 나온 사람 보고 무식하다고 욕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런데 욕할 정도 되면 그 사람은 거의, 거의 어마어마한 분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나를 욕할 수 있다는 분이 많다면 나는 그것이 그렇게 신기하고 감사할 수 없거든. 야, 대한민국에 이렇게 훌륭한 분들이 많구나. 어, 이거 대단하구나. 아닌데 욕하면 그건 약간 또라이고. 그지? 응, 응, 응. 그런데 저는 그냥 잘 이렇게 듣고 삭푸는데 우리 하나님도 그거를 조금 잘 못 삭푸는 부분이 성경에서 내가 찾은 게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에 망령되이 일컫는 걸 하나님도 굉장히 싫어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런 말도 있어요. 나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멸시하리라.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해 놨다니까. 근데 사실은 나는요, 죄송스러워서 말을 안 하는데 내 속에 있는 마음은 나를 멸시해도 나는 그냥 잘해주고 싶어. 어, 나는 속으로는 그래. 표현하기가 좀 그래서 그렇지. 그러니까 나 욕하는 사람도 나는 참 좋아야. 지가 나를 싫어해서 그러지. <laughs> 뭔 말인지 알지? 그냥 내 스타일이야. 그게 내 스타일이야. 그런데 이제 신기한 게 뭐냐면 요거 요거 요게 신기한 거예요. 자, 제가 기도만 하면 이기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드디어 어제 밤에 유 십칠 팔 강에서 사 강으로 올라갔어요. 내가 지금까지 축구 본 중에 그 팀이 제일 잘해. 제일 잘해. 이거 왜 그러냐면 사 대 일로 이겼어. 대한민국 축구가 사 대 영, 사 대 일로 이기는 얘가 거의 수비만 보다 한 골 넣어서 이기려고 그러지. 축구는 그렇게 하는 거야. 축구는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축구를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선수 다 모아놓고 이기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 이길까 질까? 저 기도만 한다고 이기는 게 아니요. 그러면 이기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럼 하나님이 바로 응답을 줘. 빨리 가서 연습해라. 빨리 가서 연습해라. 나는 그런 체험을 해봐서 알아. 저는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은혜 받고 진짜 매일 철야하면서 기도했어요. 계속 성경 보고 철야하고 기도하고, 그러다가 이제 신학교를 딱 갔어요. 갖고 또 이제 산에 올라가가지고 막 기도하니까 응답이 금방 오는 거예요. 내려가서 공부해라. 제가 거기서 깨달은 게, 아, 기도할 때가 있고 뭐 할 때가 있구나. 공부할 때가 있구나. 들있다가 공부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들있다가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듯이 지금 대한민국의 교회는 기도만 할 때가 아니고 기도하고 나와야 한다. 전국에 교회가 육만 오천 개 있는데 전국 교회대항 축구시합이 일 년에 네 번 있었어요. 저희는 매번 출전을 해요. 그러면 삼백 개가 나옵니다. 예선에 다 들어 열여섯 개가 본선에 올라와요. 갖고 그날 우승을 하려면 다섯 게임을 이겨야 돼. 그걸 내가 다섯 게임을 다 차서 우승해놓고 저녁에 부흥회를 갔으니까 대단해. 근데 그 결승이 대개 칠월달, 팔월달이야. 칠월달, 팔월달 오후 세 시에 날씨가 어때요? 선수도 안 뛰려고 그래요. 선수도 힘들어서. 그런데 저보다 잘 차는 애를 넣었어. 그랬더니 이긴 적이 없어요. 그래갖고 내가 들어가가지고 또 이겨. 왜 나는 못 차는데 내가 들어가 이기냐? 요거야. 내가 들어가면 열 명이 걸어다니는 애가 없어요. 내가 딱 들어가면 걸어다니면 바로 빼버려. 너 나가. 걸어다니면 밖에서 걸어다니지 왜 안에서 걸어다니냐? 나가. 바로 뺏겨. 그러니까 안 나가려고 계속 뛰는 거야. 그냥 열 명을 뛰게 하니까 이기는 거야. 잘 보세요. 프로축구 선수가 공을 돌리면 안 돼. 들였다가 갖다 넣어버려야지. 지금 열일곱 살짜리 걔들이 오! 쳐다보기도 숨이 가빠. 쳐다보기도 어떻게 빨리 뛰는지. 지난번에 이십 세 그 사 강에서 떨어졌죠. 사 강까지 올라가고. 걔들도 축구를 그렇게 했어야 돼. 그리고 지치면 빼고 뛰 바꿔주고. 그런데 제가 뭘 봤냐? 우리 교회팀하고 조기팀하고 시합을 붙으면 전반전만 비슷하면 후반 되면 무조건 교회가 이겨. 왜 그런가 봤더니 전반 끝나고 후반 되면 지쳐가지고 걔들 숨소리가 들려.
왜? 전부 술 먹고 담배 펴가지고. 걔들은 전부 술 먹고 담배 피니까 <laughs> 제가 거기서 나라에다 외친 소리가 뭐냐? 국가대표는 술 먹고 담배 피면 안 된다. 왜? 이미 너는 개인 선수가 아니고 나라 선수잖아. 술 먹고 담배 피면 폐활량이 뚝 떨어지고 체력이 뚝 떨어져요. 여러분 정상에 가면 조금 차이야. 지난번 한국 야구가 굉장히 잘하는데 져가지고 예선 탈락했죠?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다 뭐 먹었어? 어떻게 시합을 앞에 두고 술을 먹냐? 본인들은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국가대표 감독님 참고하십시오. 국가대표 선수는 술 담배 하면 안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럼 그러니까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연습을 해야 하듯 나라를 위해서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뭐 해야 돼? 그럼 자세가. 나는 우크라이나를 보면서 너무 놀란 게 뭐냐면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쳐들어갈 때 삼 일이면 끝날 줄 알았어요. 왜? 저거는 뭐 저거는 이건 나라고 저건 한 도시밖에 안 돼. 사이즈나 군사력이나. 밀고 더군다나 그 이 대통령이 뭔 출신이요? 개그맨 출신이야. 저건 그냥 바로 전쟁하면 뭐 할 줄 알았어? 도망갈 줄 알았어. 아씨, 근데 어, 이 개그맨이 그냥 보세요. 그 친구가 전쟁 난 이후로 정장을 한 옷이 거의 없잖아. 다 이거 군복만 입고 다니잖아. 아, 내가 거기서 놀라운 걸 깨달았어. 개그맨 출신이 대단하다. 저도 뭔 출신이요? 어, 이게 막 대들으니까 나토에서 도와주는 거야. 러시아는 제가 예언컨대 전쟁은 반드시 집니다. 예, 왜냐? 도와주는 힘이 강해요. 도와주는 힘이 강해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지금 거기다가 이제 내전까지 일어나서 아주 아작을 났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수단을 세워가지고 지금 정지가 됐는데 어쨌든 이제 나중에는 어떻게 어영부영 이제 이제 뭐 이제 체결하겠죠. 어영부영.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이긴 거요, 진 거요. 그러니까 그 패턴이 우리나라와 상당히 흡사하지 않냐. 패턴이. 그러니까 나라는 군인이 지키지만 그래도 온 국민의 마음속에 기도와 자세만큼은, 예를 들어서 야, 나만 쳐들어갈 생각 하지 마. 전광훈, 장경동이, 장학일이 이 작것들이 말이야 전 국민을 다 군인화 해놨어. 못 들어가.
대한민국 군인이 지금 육십만이 아니야. 할머니도 예비역이요. 할머니도. 중문교인만 예비역 군인이 만 명이 넘어. 거기다가 사랑제일교회, 에? 이거 저 강헌식 목사님 교회 장학이 이거 다, 야, 야, 안 들어가는 게 낫다. 그게 전쟁을 막는 길이다 그 말이요. 뭐 때문에 장경동이가 거기 나가서 그러면 너처럼 너 피난 갈 거지 너는? 에? 너는 피난 갈 거지? 아씨, 나라야 없어지든 말든 뭔 상관이야. 나만, 나만 살면 되지. 그게 다윗 사고냐 사울 왕 사고냐? 그게 엘리 사고냐 사무엘 사고냐? 너 진짜 목사 맞냐? 목사는 복음도 있지만 애국도 있는 거야. 그게 진짜 목사 아니요? 맞아요, 틀려요? 교회 백날 부흥해 놓으면 뭐해? 북한 실정을 보면 몰라? 교회가 다 무너지고 없어진 것을? 응? 정신 차려야 되겠어, 안 차려야 되겠어? 이게 기도만 한다고 될 일이 아니고 군에서도 알아서 군사력을 키우지만 적어도 국민들의 자세만큼은 아주 그냥 딱 중립이 서서 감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을 때 나라가 더 안전하지 않겠는가. 마지막으로 자, 그러면 이제 계열이 나는 엘리, 사울 이쪽 계열이냐, 사무엘, 다윗 이쪽 계열이냐. 이쪽은 이제 범죄하고, 에? 범죄하고 하나님이 도울 수 없는 사람들, 이쪽은 회개하고 하나님이 도울 수밖에 없는 사람들. 자, 하나씩 집어넣어 볼게요. 이승만 대통령은 어느 계열이야? 어, 어. 너무 많이 올라가지 말고 확 갖고 와가지고. 이명박 대통령은 어느 계열이야? 어. 문재인 대통령은 어느 계열이야? 윤석열 대통령은 어느 계열이야? 김일성이는 어느 계열이야? 무슨 김일성이가 사울이요? 김일성이는 블레셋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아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조금 점검을 해. 그래서 월요일마다 이 교육이 필요한 거요. 김일성이가 무슨 사울이요? 블레셋. 그제?
아말렉. <laughs> 아말렉 그러네. 어, 어, 촌이가 상당히 똑똑하네. 하나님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인간의 문제도 있어요. 예, 그래서 사무엘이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니 민족이 회개하고 하나님 우리 소리를 발해 전쟁을 이기고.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전쟁에서 지면 그냥 지고 끝나는 줄 알죠? 엘리 본인 자식들 수많은 군, 군, 군민, 군, 국민들 다 죽고요. 사울 저도 죽고 지 자식도 죽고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 죽고요. 그러니 죽어서 목숨을 버릴 터, 목숨을 걸고 지켜서 목숨을 지킬 터. 지금 오늘 여러분의 하는 이 행동이 기도도 하지만 애국 운동도 내가 볼 때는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고 이 나라를 지켜주고 쓰실 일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가르치는 그 가르침대로, 어, 너알아 티비 그 깔았어요, 안 깔았어요? 그런데 왜 늘어나는 숫자가 왜 이렇게 더디요? 꼭 부탁드립니다. 큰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전도하듯이 사람만 만나면 그거부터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꼭 애국활동 통해서 이 나라를 평화적인 남북 통일을 이루고 전 세계 복음화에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가 주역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